안녕하십니까. 박남규의 특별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십칠 년 유월 십육일 역시 부산, 어, 부산경마장 열 개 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는 하루고요. 오늘도 김호 위원과 함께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뭐 이제 셋째 주로, 어, 접어들다 보니까, 어, 나름대로 이제 서서히 또 출전 두수도 좀 많아지고 있는, 아, 그런 상황이고요. 뭐 전반적으로 좀 기복마 편성, 능력마 편성 좀 골고루, 어, 분포가 돼 있는, 아, 그런 경마일입니다. 하루가 준비가 돼 있고, 지난주 김호 위원은 이제 그 부산 금요 이경주에서 역전의 기회에 스토리 매직 십사 점 구 배, 뭐 짭짤한 배당을, 어, 적중을 해냈고요. 저는 금요 일 경주였었죠. 음, 비장의 무기의 최고를 향해, 요게 보승식이 백이 배입니다. 쌍승식은 뭐 사백 배가 넘어가는 그런 배당이었는데, 제가 방송에서도 그 압도적인 인기를 팔렸던 예스레드 뭐 세게 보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 마필은, 어, 후공 마권을 가져가고, 비장의 무기의 최고를 향해가 주력 마권이었습니다. 뭐 제대로 구구를 적중하는 기쁨이 있었고요. 오늘도 뭐 저희들은, 어, 좀 준비를 좀 잘 했습니다. 나름대로 아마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아, 기대가 되는데요. 김호 위원은 오늘 사 경주하고 육 경주를 추천 경주로 가져갑니다. 오늘 김호 위원이 두 개 경주 추천 경주로 선정한 경주는 뭐 최근에 김호 위원이 좀 그 안정된 배당 위주로 좀 추천을 많이 했다면, 오늘 사 경주, 육 경주는 아주 큰 배당을 노리고 가는, 아, 추천 경주인 만큼 많은 관심 당부드리겠고요. 박남규는 이 경주, 칠 경주, 마지막 십 경주를 추천 경주로 선정했습니다. 그럼 뭐 일 경주부터, 어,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산마 육군 천 미터 레이스인데요. 이번 경주도 조금 까다로운 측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배당판은 선행마 두 마필인, 어, 오 번마 해운대 여걸과 육 번마 금빛공주가, 아, 대끼리로 팔 테고, 안쪽에 사 번 바로네스, 이 번마 댄싱 비카, 외곽에 십 번마 블레스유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요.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일단 오 번 해운대 여걸은 좀 안정적인 축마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직전에 외곽 게이트에서 선행 못 갔는데도 굉장히 외곽이 무리했습니다. 그러면서 라스트가 끈끈하게 버텼기 때문에 이번 경주 그래도 어느 정도 선행의 가능성이 열려있기 때문에 오 번 해운대 여걸은 그래도 이번 레이스 축마로서 좀 유력하고요. 후창마도 육 번 금빛공주가 직전 경주 뭐 선의권에서 체력 전개하고 그 전에는 또 채찍을 놓치면서 좀, 어, 졸전을 펼쳤다, 졸전을 펼쳤는데 이번 경주 편하게 선의권 전개한다라면 충분히 동반 입상 가능한 그런 경주로 보고 있습니다.
두 마필 모두 이제 그 장점과 단점이 공존하는 마필들이에요. 왜냐하면 이제 두 마필 모두 지난번에 선행을 안 가면서도 나름대로 입상을 했고 또 가능성을 보여줬다는 게 하나의 장점이긴 한데, 자칫 잘못하다가는 오 번, 육 번이 약간 선행 경합성 레이스를 펼칠 가능성도, 어, 배제를 못해요. 기본적으로 게이트 이탈이 빠른 마필들이기 때문에 따라서 이게 과연 오 번, 육 번으로 끝날 수 있, 있냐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의심의 여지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외곽의 십일 번 해동여걸이 복병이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이 해동여걸이라는 마필은 기본적으로 발주가 계속 지금 안 됐던 그런 마필인데 최근에 어쨌든 간에 발주가 되고 있어요. 사월 십사일 경주도 그렇고, 어, 지난번 경주도 그렇고, 따라서 해동여걸이 외곽인데 무리할 일은 없죠. 어, 중간 내지 선위권에서, 어, 스무스하게 따라간다면 오 번, 육 번이 페이스를 빨리 가져가면서 약간 오버가 된다면, 어, 해동여걸에게도 얼마든지 기회가 올 수 있는, 어, 그런 상황입니다. 해동여걸 같은 경우는 뭐 인기도에서 워낙 많이 밀려있기 때문에 입상 시에는 배당이 가능하다는 점에서는, 어, 관심을 가져볼 수 있는 복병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경주 국산마 육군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박남규의 오늘 첫 번째 추천 경주인데요. 배당판은 삼 번 럭키노바, 이 번은 썬더돔, 뭐 압도적인 대끼리를 형성할 것 같은데 저는 이 대끼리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음, 추천 경주로 가져왔죠. 여기에 일 번 해피투어, 또 육 번마 행운스토리, 외곽의 칠 번 만수까지 팔리는데요. 김, 김호연님 어떻게 보세요?
예, 저 이번 경주 저는 삼 번 럭키노바 이마필 인정을 하고 합니다. 이마필은 목장에 있을 때부터 굉장히 좋았던 말이에요. 일억이 넘게 팔렸었는데 이 슬관율을 오십, 오십 때문에, 어, 많이 좀 다운시켜갖고 육천만 원에 팔았지만, 어, 그때부터 마필 상태가 워낙 좋았던 말이고 직전 경주 선행까지 가면서 선전 펼쳤습니다. 이번 경주도, 어, 선행까지 예상되는 만큼 럭키노바는 충분히 인정을 하고요. 이번 썬더돔 같은 경우 스타트가 어느 정도 약간 늦는데 또 말하고 싸우고 아직까지 그 기승자의 손 아래 안 들어온 그런 말입니다. 그렇다면 중간에 상당히 고전할 가능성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저는 복병마로 십 번 블랙파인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이 마필 데뷔 전에 스타트 최고 빨리 나와서 잡고 외곽에서 상당히 무리했습니다. 이번 경주 편하게 전개한다라면, 어, 블랙파인한테 충분한 기회가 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도 뭐 삼 번 럭키노바는 인정하고 가요. 우리가 지난 데뷔전 때 이 럭키노바에 대해서 좀 뭐 자세히 설명을 해드렸던 그런 마필이고, 일단은 뭐 선위권에 간다 하더라도 능력 발휘를 해냄에 있어서는 큰 문제는 안 되지 않을까 보여지고, 일단 선행 가능성은 열려 있어요. 뭐 그렇지만 따라가도 어, 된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럭키노바는 인정이 되는데, 썬더돔은 사실 좀 불안해요. 썬더돔 같은 경우는, 어, 지난 이세마 신마 경주에서 입상을 했어요. 그만큼 편성은 굉장히 좀 약했던 상황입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힘도 그렇게 완벽하게 차지는 않았고, 김호 의원이 설명한 대로 아직까지 그 주행도 그렇게 매끄럽지는 않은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대끼리는 <clears throat> 위험하다 이렇게 보여지고, 의외의 마필을 한 대 노려갑니다. 사실 지난번에 컨디션이 굉장히 좋았던 그런 마필인데 조금, 어, 사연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능력 발휘가 좀 안 됐는데, 어, 뭐 컨디션이 이번 경주, 어, 좋습니다. 지난번보다. 따라서 뭐 충분히 이번 경주가 그렇게 편성이 강한 편성이 아니에요. 충분히 능력을 발휘해 줄 수 있는, 어, 의외의 복병 한두를, 아, 진하게 노려가는 오늘 첫 번째 추천 경주 많은 관심 당부드리겠습니다.
삼 경주 국산마 육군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기복마 편성이기 때문에 또 변수가 있는 그런 상황인데, 사 번마 라이징 어게인, 삼 번마 새로운 스타, 또 이 번마 마도비언 안쪽에 있는 세 마필이 강세를 띠고요. 여기에 칠 번마 승승장군, 외곽에 십 번 스타골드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 어떤 마필을 가장 재밌게 보십니까?
뭐 사 번 라이징 어게인이 그 직선에 내측기 되면서 상당히 졸전을 펼쳤는데 뭐 그것만 고쳐졌다라면 그래도 라이징 어게인이 좀 근소하게 위에 있다고 보고 있고요. 복병마로는 지금 상태가 좋아진 일 번 부산볼트 이 마필을 보고 있습니다. 또 한 마리 추천한다고 하면, 어, 칠 번 승승장군이 데뷔 전에 가능성 보여줬고 이번 경주 들어서 뭐 골망령 피도 어느 정도 있지만 굉장히 호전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칠 번 승승장군에게까지 기회는 충분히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라이징 어게인은 그 안쪽으로 기대는 그거가 결국은 능력 발휘를 계속 못하고 있는 그런 부분인데, 뭐 주행하면서 한번 받았다고 해서 과연 그 부분이 얼마큼 좋아질 수 있냐 하는 부분은 좀 의심의 여지가 있어요. 깔끔한 선행이라면 또 모르겠는데, 또 안쪽에 이번 마도비언도 있고 하는 상황에서 이게 인기 마필들이 액면적으로 좀 나아 보이긴 합니다만 이 믿음을 갖기에는 좀 부족하죠. 왜냐하면 마도비언도 물론 뭐 지난번에 잘 타긴 했어요. 음, 선행을 가서. 근데 이번 경주는 어, 또 기복을 보이는 그런 마필이고, 또 라이징 어게인과의 그 선행을 어떻게 이겨내고 깔끔하게 갈 수 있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전반적으로 좀 불안합니다. 따라서 이게 의외의 마필들에게도 기회가 올 수 있는데, 그런 측면에서는 김호 의원은 이제 일 번 부산볼트랄지 칠 번 승승장군을 말씀드렸고, 저는 구 번마 개우지 코지를 좀 권해드리고 싶어요. 이 개우지 코지 같은 경우는 사월 이십일일 같은 경우는 컨디션이 아주 좋지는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결승선에서 진로가 막히는, 그러면서도 어, 걸음은 나쁘, 죽지 않는 그런 걸음이었고, 지난번에는 발주가 안 됐죠. 어, 점프 출발을 하면서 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어, 경주를 망쳐버렸는데 힘은 계속 붙어가고 있어요. 따라서 레이스 흐름 자체도 그렇게 빠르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뭐, 어, 발주만 해낸다면 충분히 힘으로 밀어붙일 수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구 번 개우지 코지의 이변 가능성까지 열려있다. 따라서 이번 경주는 인기 마필하고 비인기 마필의 격차가 그렇게 크지 않은 레이스이기 때문에 굳이 뭐 인기마 위주로 배팅하는 것보다는 어, 과감하게 복병마 위주로 고배당을 좀 의도적으로 노려갈 필요가 있다. 그 대상은 안쪽 일 번 부산볼트, 칠 번 승승장군, 그리고 구 번마 개우지 코지까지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경주 국산마 육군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김호 위원이 노리고 가는 오늘 첫 번째 추천 경주인데요. 이번 경주는 육 번마 비바 빅토리, 또 십 번마 더 원더풀 두 마필이 대기를 팔 테죠. 여기에 오 번마 문화대로, 팔 번마 유해피데이, 또 오 번마 샤프벨 이런 말이 팔리는데 이 경주 특징은 천삼백이라는 것도 좀 큰 변수로 작용하는 그런 레이스예요. 일단 육 번, 십 번 중에서는 그래도 육 번이 좀 낫다. 왜냐하면 이번 경주 시원하게 선행까지도 가능한 그런 조건이기 때문에 뭐 워낙에 편성이 강하지 않다는 점에서는 선행에 대한 메리트는 굉장히 크지 않을까 기대가 되고, 저는 숨어있는 복병이 있다면 안쪽이 이 번마 포바트라고 봅니다. 이 포바트 같은 경우는 제가 지난번에 방송에서도 천육백이라는 경주거리 데뷔전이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뭐 아무래도 천육백이고 또 다습주로다 보니까 페이스가 좀 빨랐어요. 그러다 보니까 미처 따라가지 못하면서 뭐 졸전을 펼쳤는데 이번 경주 천삼백입니다. 십오 주 만에 나왔지만 아, 컨디션은 힘은 많이 붙어가고 있고 천삼백이 정말 좀 적절하지 않을까 싶어요. 어, 그런 점에서 보면 이번 뭐 포바트 전력이 노출이 안 된 마필인데 이변 가능성이 열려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김호 의원은 의외의 마필을 또 노려갑니다. 그 마필도 뭐 상당한 입상 시에는 배당을 안겨줄 수 있는 그런 복병인데 추천의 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 경주 추-, 추천하게 된 거는 사실 육 번 비바빅토리, 십 번 더 원더풀 두 마리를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십 번 더 원더풀 같은 경우는 습관적으로 게이트 이탈이 늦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마필을 거의 후미 전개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또 육 번 비바빅토리는 직전 경주 일곱 마리 뛰면서 정말 최적의 전개를 했지만 라스트 뭐 나온 걸음이 별로 없었습니다. 이번 경주 제가 노리고 가는 말은 어, 다리가 좀 안 좋았었는데 이번 경주부터 상당히 좋아진 점, 또 이 마필이 직전 경주에 두 번에 걸쳐서 외곽 돌면서 상당히 고전을 했습니다. 이번 경주 편하게 뭐 앞에 보내고 선입권 전개한다라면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그 말을 데리고 거의 고배당을 노리고 가는 저희 첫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김호 의원이 노리고 있는 마필은 제가 알고 있기도 컨디션이 좀 많이 좋아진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뭐 편성이 그렇게 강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배당을 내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지 않나 기대가 됩니다. 따라서 김호 의원이 노려가는 오늘 첫 번째 추천 경주, 정말 고배당을 노려가는 추천 경주인 만큼 많은 관심 당부드리겠습니다. 오경주 국산마 오 군 천 미터에 있습니다. 이번 경주는 오 번마 배다리 허니, 하, 배다리 하니, 사 번마 파티컨셉, 삼 번마 어린 여왕, 육 번마 육룡이, 또 안쪽에 일 번 영광의 지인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요. 이번 경주도 천 미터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그 빡빡한 그런 느낌이에요.
예.
어떻게 보세요?
뭐 선행마가 워낙 많습니다. 뭐 사 번 파티 컨셉, 오 번 배다리 하니, 육 번 육룡이까지 좀 앞에 가는 말이 많은데, 배다리 하니는 지금 데뷔 전부터 지금 모래를 맞아본 적이 주행검사까지 한 번도 없습니다. 만약 이 마필이 모래를 맞는다라면 뭐 거의 좀 저는 좀 힘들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이 마필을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압박을 받아본 적이 있어야 되는데 편하게 선행만 갔기 때문에 좀 오 번 배다리 하니는 좀 회의적으로 보고 있고요. 어, 파티 컨셉이 직전 경주 늦발하면서 뭐 외곽도, 외곽으로 좀 사행하면서 고전을 했지만 이번 경주도 그렇게 편하게 선행 갈 수 있는 레이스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선에서 무너진다라면 이 번 브루댄서가 그 뒤에 편하게 선입이나 중간 전개하다가 라스트 추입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그런 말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번 경주는 인기 마필들이 김호 의원이 설명해 주신 대로 전반적으로 좀 불안해요. 사실 배달의 한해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일 번 게이트였기 때문에 선을 갔습니다. 게이트 이탈이 그렇게 빠르지 않았어요. 근데 안쪽 일 번 게이트 이점을 살려서 밀어붙이면서 안쪽을 째고 선행을 갔는데, 이번 경주는 뭐 파티 컨셉이나 메들린 뉴스도 페이스, 스타트 능력이 좀 있는 마필들이기 때문에 선행을 간다 하더라도 또 조금 무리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불안하고, 파티 컨셉도 뭐 크게 보여줄 그런 여력이 많이 남아있는 마필은 아니에요. 물론 뭐 직접적으로 지난번 늦발이 일차적인 입상 실패 원인이 되긴 했습니다만, 따라서 이번 경주는 복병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김호 의원은 뭐 이 번 블루댄서를 말씀드렸는데 일 번 영광의 제인도 가능합니다. 물론 뭐 지난번에 엄청난 배당을 터뜨렸는 그런 마필인데 이게 천 미터라면 얘기가 달라요. 제가 볼 때 천 미터라면 뭐 지난번이 저는 우연이 아니라고 봅니다. 천 미터까지는 능력 발휘가 가능하기 때문에 영광의 제인의 다시 한번 입상도 어, 배제를 못하는 상황이고, 저는 가장 재밌게 보는 마필은 외곽의 십 번마 스피릿 우먼입니다. 비록 뭐 승군전이긴 합니다만, 아, 선행 페이스가 좀 빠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최은경 기수가, 어, 외곽 선위권에서 스무스, 최은경 기수가 뭐 그걸 굉장히 잘하죠. 어, 좀 거리적인 손실은 좀 보더라도 마필 가는 대로 스무스하게 이끌어가는 그런 측면에서 보면 승부제는 부담이 있지만 외곽 게이트라는 것도 나쁘지 않고 또 선행마들이 만나서, 어, 또 자멸할 수 있는 요인이 있기 때문에 스피릿 우먼에게도 기회가 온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따라서 뭐 인기마도 인기 마필입니다만, 어, 안쪽에 일 번 영광의 제인, 이 번마 블루댄서, 그리고 외곽에 십 번마 스피릿 우먼까지 이런 복병들의 기세도 결코 만만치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 만큼 좀 배당을 의도적으로 노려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육경주 혼합 사 군 천 미터 레이스입니다. 이번 경주 김호 위원이 예, 노려가는 오늘 두 번째 추천 경주인데요. 아, 이번 경주도 굉장히 좀 까다로운 측면이 있어요. 오 번 판타스틱 조이, 칠 번 시티세븐, 또 외곽 십이 번마 아, 빅토리 브라운, 안쪽에 삼 번마 수, 뭐 이런 마필이 팔리죠. 구 번 타이거 슬램도 만만치 않게 팔릴 텐데, 이게 미끼들을 인기만은 사실 좀 없다. 전 그렇게 보여집니다. 이게 지금 오 번, 육 번, 칠 번이 약간 선행 경합성 레이스를 펼칠 가능성도 배제를 못하기 때문에 반대적으로 반사 이익을 얻는 마필이, 아, 저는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저는 삼 번 수입이 가장 재밌지 않나 보여져요. 수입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공백을 가지고 나왔는데 늦발을 하면서 또 능력 발휘가 좀 안 되는 아쉬움이 있었어요. 근데 뭐 수입이란 마필이 천 미터에서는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마필이고, 앞선이 지저분하게 흘러갈수록, 어, 수입의 입선 전망은 더, 어, 밝아진다 이렇게 보여지고, 김호 위원이 노리고 있는 마필은 정말 인기도에서 많이 밀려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추천의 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경주 지금 박남규 위원님 얘기했듯이 뭐 세 마리가 굉장히 빠릅니다. 오 번, 육 번, 칠 번 인기마들이 이렇게 빨라요. 앞선에서 무너질 가능성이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 계속 여태까지 지켜왔던 말이고 워낙 스타트가 빨랐던 말인데 지금 각지를 변경하면서 요새 좀 졸전을 펼치고 있지만 스타트가 워낙 빠른 말이에요. 곧 세 마리 뒷선에, 어, 전개를 한다라면 충분히 입상 가능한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 호-, 이번 레이스도 사실 그렇게 뭐 배당은 상당히 좀 많이 나올 걸로 보고 있고요. 또, 어, 어느 정도 이 마필 그냥 중간 이상만 전개한다면 무조건 들어온다고 봅니다. 그래서 좀 고배당을 노리고 가는 저희 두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뭐 그 예상가 하기 전부터 좀 관심을 있게 지켜봤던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아, 사실 좀 여러 가지 사연적으로 좀 기다리고 있었던 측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근데 뭐 타이밍이 도래된 것 같고 편성도 그렇고, 어, 재밌지 않을까 보이기 때문에 그 마필을 중심으로 해서 고배당을 노려가는 김호 위원의 오늘 두 번째 추천 경주 많은 관심 당부드리겠습니다. 칠 경주 국산마 삼 군 천팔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박남규 오늘 두 번째 추천 경주인데요. 이게 액면은 좀 쉬워 보이는, 뭐 쉬워 보인다기 못하지만 좀 인기마 위주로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상승세 마필, 승문전을 갖는 그런 마필들인데 이게 지금 천팔백이기 때문에 천팔백에서 어느 마필이 유리하고 어느 마필이 불리하냐, 요게 하나의 포인트가 되는 그런 게 있습니다. 따라서 요거 아주 짭짤한 배당을 의외로 좀 맞춰 먹을 수 있는 레이스다. 그래서 제가 추천 경주로 가져왔는데요. 배당판은 칠 번 하이퍼루프, 팔 번마 아들의 축제, 구 번 태양의 신화, 육 번마 디바인킹. 네 마필이 뭐 아주 강세를 띠면서, 어, 팔리고 있는데, 자, 여기서 옥석을 가야 되는데요. 김 의원은 어떻게 보세요?
네, 여기 뭐 다섯 마리 마필 중에 고르는 게 이번 레이스 배팅 포인트인데요. 그래서 상당히 힘듭니다. 저는 거기서 육 번 디바인킹을, 어, 좀 안정적인 충마감으로 보고 있는 게 직전 경주 스타트 나오면서 말하고 굉장히 끌리고 싸우면서도 라스트 끈끈하게 버텼습니다. 이 마필 계속 그렇게 세게 안 봤는데 그래도 조금씩 계속 이기고 있는 말이, 말입니다. 이 마, 이 마필이 그런 면에서 상당히 센 말이에요. 이 마필, 어, 직전 경주보다 천이백 미터 늘어난 천팔백 미터는 거리가 이 말 혈통적으로 볼 때 더 유리하고요. 뭐 편하게 전개한다라면 충분히, 어, 디바인킹 입상 가능한 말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마필 중에 칠 번 하이프로, 하이퍼루프는 혈통적으로는 거리가 상당히 나온, 나오는 그런 말입니다. 그렇지만 뛰는 그 보폭을 볼 때 또 액션을 볼 때 좀 무거운 주로에서 조금 불리한 그런 말이에요. 이번 경주, 뭐 이번 주 또 주로가 약간 무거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칠 번 하이프로, 하이, 하이퍼루프는, 어, 이번 경주 어떻게 보면 약간 위험할 가능성도 있는 그런 말로 보고 있습니다.
이게 인기만 안 해서 안 끝날 수도 있다고 봐요, 저는. 어, 뭐 법병에게도 기회가 올 수 있는데 이 천팔백이라는 경주거리인데 이게 다 지금 승군전이고 물론 상승세의 마필이긴 합니다만 뭐 제가 볼 땐 천팔백은 택도 없는 마필도 있어요. 팔리는 인기 마필 중에 그런 마필들 뭐 두 마리 또 잘라내고 가, 가고 거기에 이제 고-, 컨디션이 좋아진, 어, 또 볼병도 천팔백에 유리한 마필이 한두 또 있기 때문에 그 마필을 가지고 인기마를 엮어간다면 의외로 이게 상당히 짭짤한 배당을 좀 제대로 먹을 수 있는 그런 레이스이기 때문에 제가 두 번째 오늘 추천 경주로 선정을 했습니다. 많은 관심 당부드리겠습니다. 팔 경주 국산마 오 군 천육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일 번마 다르마, 구 번마 스톤블레이드가 대길인데 아, 정말 불안한 그런 대길이가 아, 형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 육 번마 노블레스맨, 사 번마 서강대로, 사 번마 그래조아 이런 마필이 팔립니다. 김호 의원님 어떻게 보세요?
저는 그래도 구 번 스톤블레이드 같은 경우는 제가 목장에 있을 때부터 계속 봐왔던 말이에요. 워낙 마체가 크고 또 보폭이 좋습니다. 뭐 직전에 천육백 미터 첫 도전에서 나름 선전했고요. 이번 경주 두 번째 도전, 승군전이지만 두 번째 도전이고, 어, 그 직전 경주 뛸 때도 어느, 어느 정도 라스트 여유가 좀 있었습니다. 이번 경주 충분히 입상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저는 삼 번 서강대로가, 어, 지금 천육백 미터 거리는 처음이지만 이 마필 혈통으로 볼 때는 충분히 늘어난 거리, 어, 버틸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뭐 다르마하고 스톤블레이드 대길인데 두 마필 모두 약점은 있어요. 음, 스톤블레이드 같은 경우는 물론 지난번 천육백에서 입상을 해내긴 했지만 편성 굉장히 약했던 그런 편성입니다. 이게 지금 승군전이기 때문에 또 혈통으로 보면 뭐 천육백이라는 경주거리가 이렇게 아주 널널한 마필은 아닙니다. 그리고 지난번에도 다 하습, 다습주로에 또 혜택을 좀 받았던 측면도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믿고 가기는 부족하고, 다르마가 힘은 조-, 좋아서 좀 낫긴 해요. 그렇지만 뭐 최근 두 차례 정말 잘 타고도 지금은 삼 층에 머물렀다는 게 조금 걸리는 그런 부분이 있죠. 따라서 뭐 일 번, 구 번 뭐 와-, 완벽하게 다 잘라내고 가기는 좀 어려움이 있겠습니다만 이게 일 번, 구 번의 대끼리는 위험하다. 아, 그래서 김 의원은 삼 번 서강대로의 선전을, 어, 말씀드리고, 저는 외곽의 십일 번 파티투나잇이 김도영 기수가 기승했기 때문에 뭐 전혀 안 팔리는 그런 마필인데 저는 의외로 요 마필이 재밌다고 봐요. 왜냐면 이 파티투나잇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모래에 대한 적응이 좀 안 된 마필이에요. 따라서 안쪽 게이트에서는 정말 쥐약인 마필인데 이게 지금 최외곽입니다. 근데 상태감이 굉장히 좋아요. 김도영 기수가 이 주 동안 정말 정성을 들여서 지금 하고 나오는 그런 마필이고 편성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외곽 강선입에서 움직인다면 파티투나잇의 이변 가능성까지 열려있다. 이렇게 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따라서 인기마의 전력이 안정감을 주기에는 아, 부족한 그런 레이스만큼 뭐 삼 번 서강대로 또 십일 번과 파티투나잇 이런 마필들에게도 기회가 올 수 있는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구경주 국산마 사 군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칠 번 느레랑 삼 번마 최강드림 두 마필이, 어, 대기를 형성하는 그런 레이스고, 여기에 육 번마 난다돌이, 사 번마 모닝파크, 또 이 번마 다른 박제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 일단 대끼리 가능성이 좀 높지 않아 이렇게 보이는데 어떻게 보세요?
예, 저, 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느레, 느레랑 같은 경우 이마필이 선행을 못 갔을 때는 굉장히 폭주하는 그런 약점이 있었는데 요 근래에 보면 그런 게 다 그냥 앞에 고쳐졌습니다. 이번 경주 편하게 전개한다라면, 어, 느레랑 충분히 입상 가능한 말이고, 삼 번 최강 드림 같은 경우도 직전 공백을 가지고 나왔었는데 직전 발주대 요동하면서 좀 늦었어요. 그렇지만 자기 말이 알아서 끌고 나오면서 편하게 선입 전개했습니다. 이번 경주 그 두 마리 뭐 직전 경주하고 똑같이 두 마리 동반, 동반 입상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최강드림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컨디션이 좋아서 김호 의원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지난주에, 지난번에 조금 이렇게 재밌게 노리고 갔었던 마필인데 바람이 많이 불었어요. <laughs> 어, 인기 일 위로 그, 이 팔리는데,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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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 나면 저희 입장에서는 좀 추천하는 입장에서도 이게 뭐 마냥 반갑진 않아요.
그렇죠.
그 바람이 불면 배당도 없고 또 그리고 못 들어오는 경우가 또 워낙, 왜냐면 그 바람이 불고 못 들어오는 요인 중에 하나가 그 욕심이 좀 과하다 보면 그 못 들어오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선행을 못 가더라고요. 그래서 아이씨, 어, 속된 말로 아, 큰일 났다 싶었는데 그러면서도, 어, 끈끈하게 버텨내면서 단순한 선행마가 아님을 지난번 경기를 통해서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선행 가능성도 가장 높아요. 따라서 뭐 선행 가능 시간들 컨디션도 지난번부터 좀 더 좋아요. 그리고 느레랑도 부담 중량이 이 점 오가 늘어났지만, 아, 지난번 여유 있게 따라가면서 한 발을 쓰는 그런 모습을 감안해 본다면 일단 뭐 복병으로 언급해드릴 만한 마필도 사실 없을 정도로 편성이 그렇게, 에, 강하지 않기 때문에, 아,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어, 삼 번, 칠 번의 동반 입상이 가능한 경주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마지막 경주인 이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박남규의 오늘 세 번째 추천 경주인데요. 십이 번마 투데이 압도적인 인기를 기록하는 그런 마필이고, 여기에 이 번마 트리플 파티, 삼, 아, 칠 번 그레이트송, 십 번마 드롭토비트, 뭐 사 번 유아 힐레리어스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 어떻게 보세요?
아, 저도 뭐 십이 번 투데이 같은 경우 지금 오전 사 승인데 좀 한번 그 특별 경주에서 한번 졌습니다. 직전 경주 천육백 미터 이십 주 만에 나와서도 굉장히 여유 있는 모습 보여줬고요. 이번 경주 천이백 내려온 거리 뭐 결코 나쁘진 않습니다. 그래서 투데이 입상 가능성 높게 보고 있고요. 이번 트리플 파티 같은 경우는 지금 모래 맞는 거에 굉장히 민감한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번 게이트에, 어, 트리플 파티 상당히 위험한 인기마죠. 그리고 저는 복병마로는 뭐 육 번 슈퍼스톰 보고 있습니다. 직전 천팔백 미터 뛰었는데 천팔백 미터는 이 말한테는 맞지 않은 그런 그 경주 거리입니다. 천이백 미터 내려온 거리 상당히 좋고요. 이번 경주 들어서 상태 좋아졌기 때문에 육 번 슈퍼스톰, 어, 이변의 가능성 높은 말로 보고 있습니다.
저도 뭐 이번 경주를 추천 경주로 가져왔는데 투데이를 뭐 약하게 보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기본적으로 앞으로 보일 걸음의 여력이 많이 남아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어쨌든 투데이는 뭐 주력 마권으로, 여기가 제가 지금 노리고 있는 마필은 천이백이라는 경주거리도 상당히 잘 어울리는 그런 마필이고 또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따라서 뭐 인기도 좀 많이 밀려 있는데 천이백이라는 점, 또 이번 경주가 이 군치고는 어떻게 보면 편성이 좀 그렇게 강한 편성이 아닙니다. 따라서 어, 충분히 기회가 올 수 있어요. 주력 마권은 투데이에 붙여서 아주 좋은 배당을 주력 합방까지 지금 어, 염두에 두고 있는 그런 레이스고, 후공 마권은 삼복승으로 또 더 큰 배당까지도 한번 어, 노려볼 수 있는 그런 레이스이기 때문에 역시 뭐 마지막 경주 철저하게 에, 중고배당을 노려가는 오늘 세 번째 마지막 추천 경주입니다. 박남규의 많은 관심 당부드리고요. 박남규의 특별한 방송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오늘도 현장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